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우리 겜돌이들 혹할 만한 소식을 찾고 다니는 이 생선머가리. 특히 바로 지난주 달달한 뉴스 하나가 생머새끼 레이더에 포착되었는데 그 정체는 로스트아크 모바일 프리뷰 행사 예고. 오우야, 로아 모바일 한동안 소식 뜸했는디 아이, 드디어 정보 좀 푸는겨? 아이, 미쳤다. 조회수 달달하고잉. 바로 생머 레카차 주유 on. 아이, 근데 실상 프리뷰 행사 당일인 오월 이십칠일 아이, 설레는 마음을 가지고 홈페이지에 접속했지만 결과는 예고에 예고에 불과했다. 뭐 스마게에서 공식적으로 라이브 방송을 때리겠다 혹은 신규 트레일러 영상을 공개하겠다 이런 말을 한 적은 없는데 나름 기대하고 있는 게임이어서 그런지 흥이 팍 식더라고. Anyway, 이번 스마게가 공개한 로아 모바일 예고의 예고편은 무엇인지, 그리고 쿨 타임도 좀 지난 김에 그동안 공개된 로아 모바일 사전 정보들까지 이 생머새끼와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 Let's get it! 자, 이번 로스트아크 모바일에서 공개한 비전 프리뷰. 앞서 말했듯이 스마게에서는 어떤 정보를 공개한다는 말이 딱히 없었는데 이십칠일 이전 홈페이지의 상태를 살펴보면 큼지막한 카운트다운을 전면에 어필, 여기에 비전 프리뷰라는 문구를 내세우며 살짝 오해의 소지가 있을 수 있는, 특히 로아 모바일을 기다리는 유저들로 하여금 호들갑을 떨게 만들었다. 이후 카운트다운이 끝나자 비전 프리뷰의 행사 안내가 등장. 로아 모바일의 추가 정보들이 아닌 행사의 일정과 장소 발표가 전부였다. 이게 유저들 입장에서는 제육반찬 기다리다 가지무침 받은 격인데 그래도 살짝쿵 무슨 행사인지 알아보자면 로스트아크 모바일 비전 프리뷰 유월 십구일 목요일부터 유월 이십일 금요일까지 개최. 요 시기 동안 추첨에 당첨된 겜돌이들은 강남에서 열리는 오프라인 행사장에 참여할 수 있으며 여기서 즐길 수 있는 로아 모바일 콘텐츠는 아래와 같다. 일 번 군단장 레이드 발탄, 이 번 로아 모바일 오리지널 콘텐츠, 삼 번 사 인 던전 플레이, 사 번 사 대 사 경쟁 콘텐츠. 이처럼 비전 프리뷰에서는 로아 모바일 사전 플레이와 함께 유저들을 위한 웰컴 키트가 준비되어 있고 오프라인 행사 전날인 유월 십팔일 라이브 방송을 진행한다고 한다. 뭐 이때는 진짜 게임정보 오월 신규 트레일러 풀지 않을까 싶은데 이 생머새끼도 참가 신청 때렸지만 과연 당첨이 될런지. 자, 기대에 비해 아쉬웠던 비전 프리뷰는 잠시 넣어두고 그동안 공개된 로스트아크 모바일 과연 어떤 게임이고 피씨 버전과는 무슨 차이가 있는지 이 생머새끼와 살펴보도록 하자. 우선 로아 모바일은 휴대폰과 피씨 크로스 플랫폼을 가동, 다만 모바일이 주 생태계인 만큼 기존 로스트아크 대비 라이트함을 추구하고 있다. 이게 그렇다고 리니지-like 맨키로 풀자동 오토는 아니더라고. 간편함은 추구하되 나름의 컨트롤은 살린 느낌? 자, 그럼 편의성을 위해 어떤 요소들이 들어가 있냐. 현재 요 이미지를 살펴보면 오른쪽 상단에 메인 퀘스트 창이 등장하는데 요 놈을 클릭하면 퀘스트 장소까지 자동으로 이동, 그리고 하단의 포션 창과 회피 기능 역시 자동 설정이 가능하다.
오야, 근데 생모새끼야, 이거 스킬창 여덟 개 실화임? 진심 딜사이클 제대로 돌리기 개빡실 것 같은디?
뭐 나도 처음 봤을 때 그 생각이 제일 먼저 들었는데 다행히도 그때그때 적합한 스킬을 추천해주는 시스템이 있더라고. 더불어 로아에는 직업마다 헤드 또는 백 어택 특성이 존재. 딜을 극한으로 우겨넣기 위해서는 몹이 이동할 때마다 포지션을 변경해야 하는데 이를 보다 쉽게 할 수 있는 타겟팅 기능도 존재한다. 다음으로 모바일에만 존재하는 특별 클래스. 로아 모바일은 이천이십삼 년 지스타에서 처음으로 겜돌이들을 대상으로 시연기를 가동했는데 이때 기존 로아 유저들에게 익숙한 워로드, 바드, 데빌헌터 등 총 여섯 개의 클래스가 준비되어 있었으며 모바일에만 존재하는 특별 클래스 소드마스터 역시 처음으로 선보였다. 스페셜리스트인 소드마스터는 한손검을 통해 빠른 템포의 공격을 보여주고 있는데 특히 소드마스터는 백 어택 딜러로 당시 체험했던 유저들 피셜 잔재 블레이드와 유사한 손맛을 느낄 수 있었다고 한다. 뭐 도화가 기상술사가 요주족 특유의 귀여움을 어필했다면 요놈은 생긴 건 깜찍한데 전투는 화끈한 느낌? 아, 여기에 기존 클래스들도 모바일로 넘어오며 조금씩 차이점이 존재했는데 서머너는 자이아와 리게아스가 없이 세 개의 정령 스킬만 가지고 있고 워로드의 경우 backstep 대신 정면으로 대시하는 기능만을 보유하고 있다. 자, 지금까지 로스트아크 모바일의 사전정보, 그 중에서도 피씨와 큰 차이가 있는 부분들을 살펴봤는데 유월에 진행되는 비전 프리뷰 행사, 특히 군단장 레이드, 사 인 던전 플레이와 같은 콘텐츠들이 공개되면 서서히 게임의 윤곽이 잡히지 않을까 싶다. 이게 당시 지스타에서 열기가 진심 어마무시했음. 대기열은 기존 네 시간에 찍먹한 유저들 평가도 대부분 호에 가까웠고 그의 최고의 기대작에도 뽑혔지 뭐얌. 아니, 다만 모든 겜돌이들이 알다시피 현재 본체인 로스트아크가 시름시름 앓고 있는 것을 넘어 연일 준내게 불타고 있는데 이 때문에 모바일에 대한 시선도 그리 곱지만은 않다. 뭐 유저들 입장에서는 모바일을 낼 시간에 로아 자체를 더 신경 써달라 불만을 표출할 수 있는 거지. 또한 실상 본체와 모바일을 완전히 다른 부서에서 담당한다고 한들 모바일이 크로스 플랫폼을 예고한 상황 속 로아 모바일이 초대박을 쳤다? 그럼 유저들은 자연스레 거점을 이동, 본점은 파리가 날리는데 분점이 대박이 나면 추가 인력들이 한쪽으로 쏠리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 결국 스마게 입장에서는 오랫동안 준비한 로아 모바일도 중요하지만 현재 불타고 있는 본점을 잘 진화해야 하는데 진심 로아 모바일 기사 댓글만 봐도 여론이 심상치 않음. 이거 로스트아크 다시 살아날 수 있으려나? 자, 최근 시끌시끌했던 엘더스크롤 사 오블리비언 리마스터 한국 배싱 논란, 이 생머를 비롯해 다양한 게임 커뮤니티, 유튜브에서 해당 사건을 다루며 국내에서 굉장히 핫한 사건으로 떠올랐다. 뭐 초반에는 깨관이가 좌표 찍히는 것 같더니 사건 실제로 까보고 알아보니 이 새끼들 혐한인가 싶을 정도 논란? 근데 최근 베데스다 측에서 엘더스크롤 사 오블리비언 리마스터 관련 소식 하나를 가볍게 살포하여 이 생머가 두 번째 겜뉴스로다가 호다닥 물어왔다. 뭐 사건의 골자는 이전에 문제가 됐었던 스팀 지역락을 해제, 그리고 정식 판매를 시작했다는 내용인데 이게 여전히 국내 팬덤 반응은 별로인 것 같더라고. 자, 그렇다면 이번 베데스다에서 발표한 오블리비언 리마스터 최근 근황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다. 고고싱. 자, 지난 사월 이십삼일 전세계에 동시 출시된 엘더스크롤 사 오블리비언 리마스터. 근데 당시 서비스 국가 중 한국과 러시아만 쏙 플레이하지 못하게끔 밴을 때리며 많은 국내 게이머들에게 원성을 산 이력이 있다. 당시 국내 겜돌이들은 게임성이고 뭐고 한국 지역락은 한국 시장을 통째로 무시한 것이다, 게임 업계에서 일어난 혐한 사건이다 등등 거센 비판을 쏟아내며 논란 점화에 불을 붙이기 시작했다. 이후 논란이 거세지자 엑스박스 코리아 측은 출시 지연과 불충분한 현지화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드린다, 한국게임물관리위원회와 협력해 문제를 해결 중이다 라며 마치 한국 깨관이가 문제인 양 사건의 본질을 흐려가기 시작했다.
근데 준내게 억울한 깨관이 측에서 직접 사건의 중심부로 등장. 한국게임물관리위원회는 오블리비언 리마스터와 관련해 그 어떠한 조치도 취한 정황이 없다고 발표. 오블리비언 리마스터 엑스박스를 통해 자체 등급 분류를 신청한 정황 포착 등등 말 그대로 팩트 딱 놓고 까보니 어 그냥 아무리 생각해도 지역락 사건은 혐한 말고 떠오르지가 않음. 하여 결론적으로 해당 사건은 그냥 베데스다 측의 완벽한 갑질이자 한국 시장을 개무시하는 하나의 사건으로 마무리됐다. 헌데 지난 오월 이십이일 오블리비언 리마스터는 오피셜로 한국 내 스팀 지역락을 본격 철회하며 청소년 이용 불가 등급 취득, 그리고 오월 이십팔일 본격적으로 스팀 상점에서 공식 판매를 재개했다. 자, 여기까지 보면 베데스다 측에서 유명 게임을 갖다가 코리아 패싱했고 논란이 거세지자 지역락을 풀었다. 요렇게 두 문장으로 해석이 가능한데, 그럼에도 국내 게이머들은 베데스다의 오블리비언 리마스터를 고운 시선으로 바라볼 수 없다는 의견이 지배적이다. 자, 이번 오블리비언 리마스터 한국 지역락이 풀렸음에도 음성, 텍스트가 모두 영어로 구성되어 있어 한국어 인터페이스, 자막 등이 여전히 지원되지 않고 있다. 이 부분은 자칫 잘못하면 한국에서 이슈가 있었음에도 불구 딱 단순한 논란 막기용이자 기싸움은 여전하다로 해석될 수 있다. 이도 그럴 것이 스팀 상점 내 한국 게이머들의 리뷰를 보면 출시 직후 지역락을 방치한 점도 모자라서 이후 한국어 미지원까지 했다. 사과는 했지만 심의 신청 지연으로 진정성이 의심된다. 안 그래도 혐한 논란이 있는 게임에서 한국어 패치도 없다면 구매할 이유가 없다 등의 의견들이 주를 이루며 게시물 상위권에 올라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다. 아니, 양심적으로 대놓고 코리아 패싱에서 욕처먹었으면 한국어 지원을 가지고 나오거나 혹은 정식 출시 후 한국어 지원 언제까지 완성하겠다 약속이라도 해야 하는 거 아님? 이건 여전히 국내 겜돌이들 호구로 보는 느낌이 들더라고. 어, 베데스다의 오블리비언 리마스터가 최근 스팀 글로벌 판매 순위에서 출시 주간 삼 위 기록, 북미 유럽 차트에서도 상위권 기록 등 나름의 호성적을 기록하고는 있지만 하는 꼬라지 보잖아? 진짜 사주고 싶은 마음이 일도 안 들긴 해. 우리가 게이머이기 이전에 한국인인데 국가 자체를 부정하는 게임사의 게임을 누가 사주고 싶겠냐고. Anyway, 이번 엘더스크롤 사 리마스터 사건 결국 지역락은 풀렸지만 뭔가 찜찜한 엔딩을 맞이한 것 같은데 이 생머새끼가 혹시 또 관련된 이슈가 있다면 다음 겜뉴스로다가 호다닥 물어오도록 하겠다. 베데스다야, 여론 보니 국내 게이머들 마음은 돌리기 힘들겠다잉. 자, 오늘은 이렇게 로스트아크 모바일 관련 소식과 더불어 혐데스다의 최근 행보까지 알아봤는데 우리 겜돌이들 어떤 뉴스가 더 눈에 들어왔는지 댓글로 남겨주길 바라며 생머새끼는 다음 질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다.